안녕하십니까, 김덕출입니다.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더웠네요. 요즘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 학습할 내용은 최근 며칠 동안은 키네마스터의 기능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그 기능을 설명할 때 제가 활용했던 X레코더라는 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또 몇 분 또 질문도 하셨고 해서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오늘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화면과 같이 X레코더를 활용하면 스마트폰의 화면을 그대로 녹화를 들 수가 있고, 또 목소리까지도 입력이 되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내 화면을 보여주면서 설명할 때는 참 유용한 앱이라 생각됩니다. X레코더 말고도 다른 앱들이 있는데 저는 X레코더가 좀 쓰기가 편리해서 이 X레코더를 가지고 일단 중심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레코더를 다운받기 위해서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X레코더를 입력을 합니다. 입력을 하면 이 카메라 모양의 앱이 나온 요게 바로 그 앱입니다. 이 앱을 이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. 다운로드를 받아서 실행을 시켜보면 다음과 같은 이제 화면이 나오는데, 여기 보면 하단에 플러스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이 플러스를 클릭을 합니다. 클릭을 하면 나온 화면이 나오는데, 여기서 동영상 녹화를 클릭을 터치를 하죠. 그러면 화면 상단에 위에 같이 동그란 모양의 동그라미가 나타나면서 그 안에 숫자가 이제 카운트가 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그때부터 내 화면은 녹화가 되고 내 목소리는 녹음이 되기 때문에 내가 다른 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화면을 실행을 시키면서 내 목소리로 설명을 하면 그것이 바로 강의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. 화면 녹화 도중에 이 동그라미 부분을 터치를 하면 이런 도구 모음이 나오거든요. 이 도구 모음에서 분 모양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 내가 어떤 필요한 부분에 동그라미나 네모, 체크 같은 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강조를 하면서 설명을 하면 좀 더 효과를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러면 그 이제 녹화한 화면을 끝내고 나서 키네마스터에 가서 그 녹화된 영상을 불러와서 편집을 하면 나의 이제 강의 자료는 끝나는 것입니다. 설명을 하려고 한번 해봤는데 정말 <laughs> 설명하기 정말 어렵네요. 이거 제가 옆에 계시면 같이 하면서 설명하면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강의 자료로 만들라니까 너무 어려워서 제대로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시는 부분은 나중에 만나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